반갑습니다. 너구리입니다. 예, 이번에 맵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건 첫 번째 <coughs> 특집 때 올릴 예정이다만, 네, 신기하죠? 예, 여기는 좋은놈, 나쁜놈, 이상한놈 맵이 되겠습니다. 일단 스폰 지역이 여기인데요. 이 스폰 지역에는 활, 화살, 칼, 돼지고기를 나눠줄 겁니다. 예, 이렇게 나눠주고, 여기 나쁜 놈, 이곳은 나쁜 놈이고요. 여긴 좋은 놈, 그리고 여기가 이상한 놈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나쁜 놈은 여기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티엔티를 찾아서, 그 총 티엔티 숨겨진 곳이 두 개인데 그 두 곳을 찾아서 터치, 이 두 번 잠을 자고 날 동안에 부시면 승리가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에, 그리고 좋은 놈이 될 경우, 좋은 놈이 되면 그거 <coughs> 티엔티 위치를 몰라도 저지해야 합니다. 티엔티 위치를 터트리지 못하게 알아서 알아내서 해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상한 놈! 이상한 놈, 이놈이 제일 문제예요. 이상한 놈이. 이상한 놈이어갖고요. 음, 여기에 있는 애들을 모두 잡아야 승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나쁜 놈은 티엔티를 터쳐야 하고, 좋은 놈은 그 티엔티를 못 터치게 막아야 되고, 이상한 놈은 그 안에 걔네들이 터치기 전에 모두 죽여야 됩니다. 그런 맵이 되겠고요. 예, 그럼 이번엔 제 자작 맵 특집도 올라갈 스카이 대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양쪽 레드 블루로 나뉘고요. 여기가 스폰 위치입니다. 여기 양쪽으로 가면 네, 여기 섬이 나오죠. 여기 침대도 있고요. 여기 돌아다니면서 여기 원목과 여기 석탄도 캐고, 저기 가보면은 큰 타워가 하나가 있어요. 이 타워에서 필요한 것도 찾고, 그리고 결국엔 최종 목표는 둘이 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 은 그런 게 어디 있는지를 알면 좀 쉽게 하겠죠.
네. 이 스카이 대전 맵에 몇 가지 숨겨져 있는 곳이 몇 개 있으니까 그 숨겨 있는 거를 찾으면 하게 될 수 있고, 잘하면 이 영상이 제 친구들 특집으로 저는 날아다니면서 생중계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럼 이상 너구리였습니다. 다음에 이 둘 중 하나 멀티로 찾아뵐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탈출맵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탈출맵을 올렸는데 영상을 너무 길게 잡아서 하나 날려먹어서 이번에 꼭 탈출맵을 가도록 하, 탈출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너구리였습니다.